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이하고 정청래랑 점심을 먹기로 약속을 했다가 1시간 전에 취소해버렸어요. 장동혁 대표는 11시 반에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아무리 봐도 오늘 오찬은 이재명과 정청래 두 사람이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한 손으로는 등 뒤에 칼을 숨기고 다른 한 손으로 악수를 청하는데 여기에 어떻게 응할 수 있겠느냐. 저는 어제 오전에 지방 일정 중에 회동 제안을 받았다. 형식이나 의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적절하지 않았지만 설 명절을 앞두고 민생을 논의하자는 제안에 수용하겠다고 답을 드린 것이다. 그런데 바로 어젯밤 민주당은 법사위에서 재판소원법, 사심제 재판이죠. 법원 대법관 증언법을 일방 통과시켰다. 대통령과 오찬 회동이 잡히면 이런 무도한 일들이 벌어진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이러고도 제1야당 대표와 오찬하자고 하는 것은 모래알로 지은 밥을 내놓는 격이다. 국민의 민생을 논하자고 하면서 모래알로 지은 쌀을, 모래알로 지은 밥을 씹으러 청와대에 갈 수는 없는 일 아니냐. 정청래는 대통령 오찬 회동이 잡힌 다음에 이런 악법들을 통과시켰다. 대통령을 의도적으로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정청래가 오늘 저의 오찬 취소가 예의 없는 행동이라고 비판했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야당 대표 불러서 오찬하자고 한 직후에 그런 법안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것은 예의 있는 행동이냐. 그거야말로 야당 대표와 국민에 대한 배신이자 민심을 우습게 하는 처사 아니냐. 장동혁 대표의 그 오찬 불참 결정은 그 직전에 있었던 최고위원회의에서 신동욱 최고위원이 먼저 문제를 제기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신동욱 최고위원은 설을 앞두고 국민에게 여야가 아니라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갈등이 없다는 자기들만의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기 위해 청와대가 여야 대표를 불러서 갑자기 밥을 먹자고 하는 것 아니냐. 우리 장동혁 대표가 이런 그들의 연출극에 들러리 서서는 안 된다. 저는 오찬회동에 단호히 반대한다.
그러자 김민수 최고위원도 장동혁 대표를 민주당의 오점과 이재명의 작태를 덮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기를 바란다. 저 역시도 장동혁 대표의 오찬 회동 불참을 간곡히 권유드린다. 조광한 최고위원은 사법 질서의 파괴, 국가 붕괴의 주도적 역할을 하고 있는 오늘의 이재명과 정청래와 회동을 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장동혁 대표 심사숙고 하시되 불참적으로 결론을 내려주시기를 바란다. 이렇게 되자 장동혁 대표는 사실 오찬 회동은 전날 어제 그저께죠. 대구 나주 현장 방문 도중에 급작스럽게 연락받은 것이다. 시기적으로나 여러 면을 봤을 때 정부와 여당 자기들끼리 부부싸움하고 둘이 화해하겠다면서 옆집 아저씨를 불러놓는 꼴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다. 그렇지만 민생 때문에 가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 최고위원들이 제게 재고를 요청했기 때문에 이 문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하겠다. 이렇게 해서 불참이 결정이 된 겁니다. 이렇게 불참 통보가 있자 홍익표 청와대 정무수석이죠. 오늘 예정됐던 여야 정당대표 오찬 회동이 장동혁 대표의 갑작스러운 불참 의사 전달로 취소됐다. 깊은 아쉬움을 전한다. 그러나 대화의 끈을 놓지 않겠다 그랬는데 밥상 차려놓고 먼저 판을 깬 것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정권이에요. 그러면서 홍익표는 장동혁 대표가 국회 상황과 연계해서 대통령과 약속된 일정 취소한 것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국회 상황을 대통령실과 연계해서 설명한 것을 매우 부적절하게 생각한다. 이랬는데 연계 안 할 방법이 있나? 연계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재명이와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짓을 어떻게 연계 안 하고 따로 떼서 보라는 것이냐. 이재명은 장동혁 대표가 안 온다고 하니까 정청래와의 점심도 취소해버렸어요. 정청래 곰바우 됐습니다. 그런데 뭐 당의 대다수 의원들은 잘했다 이런 의견인데 이 김용태 이자, 이제 이자가 초선이면서 어디 비대위원장을 잠깐 한 적이 있죠. 이자가 그때 비대위원장 하면서 이재명이랑 밥 먹었죠. 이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을 만나서 정치 그렇게 하지 마시라. 식탁이라도 업고 나오든가. 자, 김용태가 그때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훈계나 잔뜩 들고 쫄아 있다가 나왔잖아요. 그랬던 자가 지금 장동혁 대표한테 식탁이라도 업고 나오든가. 참으로 정말 가증스럽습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